아이고 아이고, 형한테 이런 걸 시키고.
오케이 오케이.
이렇게 해서 김지훈 미더덕 닮았으니까 미더덕이라 그러자. 켜라 켜라 켜라. 이렇게 환공포증 있으니까 이걸 <laughs> 컨셉이 환공포증이야. 태연아.
이거 진짜 케이크야. 잘라봐요.
해야지.
아, 싫어.
이렇게 하면 못 먹으니까 손가락으로
이렇게 이렇게.
지금까지 지훈이 없는 크나큰이었습니다.
안녕.
너무 맛있는데? 생크림 진짜 맛있다.
우주야 떠줘. 못 무거워.
이렇게. 너무 맛있어. 너무 맛있어.